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학기 Node.js 과목을 맡게 된 인공지능 컴퓨터 정보과 김태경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언론을 통해서 다들 뭐 알겠지만 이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면서 이번 학기에도 그 1학기와 같은 비대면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기존의 라이프 스타일과 달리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고, 이제 우리는 이런 변화에 지혜롭게 잘 적응해서 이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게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난 1학기 때 비대면 수업을 통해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었었죠. 뭐 교수님들이나 학생들이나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2학기에는 그 경험을 기초로 좀 더 나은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좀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저대로 최선을 다할 것이고, 여러분들도 그 수업을 듣는 중에 의견이 있으면은 저에게 공유를 해주기 바랍니다. 이 좋은 수업은요, 이 교수와 학생들의 그 활발한 의견을 교환을 통해서 만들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대면 교육의 방향은요, 제가 생각하는 비대면 교육의 방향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고, 이 교수와 학생들이 문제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고 고민하고, 그러니까 토론하는 뭐 그런 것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단순 지식 전달은 이미 수많은 컨텐츠가 있습니다. 예. 단순 교육 정보 전달은 보다는 특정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또 새로운 관점으로 쉽게 고민해보고 토론하는 이런 것들이 비대면 교육의 방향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과목을 준비하면서도 그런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이 과목이 도움이 될까 이런 고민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2학년 2학기잖아요. 이제 한 학기만 마무리하면 졸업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학기인 만큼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지금 저는 Node.js 과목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웹 개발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리뷰를 하고 Node.js를 가르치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Node.js를 처음부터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그 관련된 정보들이 없는 상태에서 들어가게 되면 상당히 힘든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르치는 사람도 힘들고 여러분들도 아주 좀 힘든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일단 제가 그 Node.js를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것들을 좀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Node.js 맛을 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실 Node.js는 아직 널리 사용하는 기술은 아닙니다. 하지만 웹 기술 자체를 우리가 조금 더 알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실제로 소프트웨어 개발, 웹 응용 개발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어쨌든 그 웹 개발에 대한 기본적 내용 리뷰하고 Node.js를 좀 할 예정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클라이언트 서버의 작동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네, 클라이언트 서버. 여러분들 막 지금 학교에 와서 웹 어플리케이션 과목을 뭐 한 몇 과목 들었을 텐데, 그때 항상 나오는 얘기가 클라이언트 서버라는 말이 나와요. 그 클라이언트 서버의 작동 원리가 뭘까? 이거 정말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서버가 작동하는 가운데 정보를 주고받거든요. 정보를 주고받을 때 우리는 HTTP 프로토콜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HTTP가 뭐야? 이렇게 좀 기초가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 웹 브라우저에 우리가 웹 브라우저가 어떻게 작동하는가, 그리고 웹 브라우저에서 작동하는 기술 요소가 뭔가를 좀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예. 그죠? 그러니까 HTML, CSS, 자바스크립트가 웹에서 돌아가는 작동 원리, 기초가 뭐, 기본이 뭔가 이런 것도 좀 알아야 돼요. 예. 개념적으로도 알아야 되고 기술적으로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 뿐만 아니고 서버에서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가 데이터베이스하고 어떻게 정보를 주고받는지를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DB 데이터베이스 수업 시간에 SQL을 들었을 거예요. SQL. SQL이 뭐예요? 언어잖아요. 어떤 언어죠? 소프트웨어하고 데이터베이스하고 대화하기 위한 언어입니다. DBMS, Database Management System이라고 하잖아요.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시스템이잖아요. 그 시스템에서 데이터베이스하고 대화를 하기 위한 거죠. 데이터를 잘 컨트롤하기 위한 언어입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 좀 알아야 되고, 어쨌든 한 학기 동안 웹 개발의 기본 원리의 어떤 개념들하고 어떤 기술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할 겁니다. 이러한 웹 개발 관련 기본 원리와 개념들, 이런 것들은요, 프로그래밍 언어, 기술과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부분이 아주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발자로서 커리어를 쌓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게 알아놔야 할 부분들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Node.js를 가지고 개발을 하든지, 뭐 Spring framework로 개발하든지, .NET, PHP, 어떤 웹 애플리케이션, 뭐 어떤 것을 개발하든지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을 계속 좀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좀 전에 얘기했던 클라이언트 서버 개념을 좀 알아야 되는데요. 이 클라이언트 서버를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클라이언트 서버의 개념들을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자, 클라이언트라는 것은 서비스를 제공받는 사람, 서비스를 제공받는 사람, 우리 일상생활에서 한번 생각해봐요. 즉, 고객이란 뜻이에요. 고객. 자, 서버는 뭔가 하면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 또는 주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서비스 시스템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일상 속에서 클라이언트 서버 구조는 너무 쉽게 발견될 수 있습니다. 너무 쉬워요. 항상 우리는 클라이언트 서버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클라이언트가 되고, 그죠? 카운터에 있는 분은 서버가 되는 겁니다. 됐어요? 내가 요청을 하면 저 김밥 한 줄이요 하면, 그죠? 요청을 하고, 네, 알겠습니다. 결제 도와드릴게요. 요청이 response 오잖아요. 응답이 오잖아요. 클라이언트 서버죠. 맞나요? 너무 쉽죠? 자, 그 다음에 커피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커피를 주문했을 때, 그죠? 클라이언트가 되고 그쪽에서 카운터에서 서버가 되는 겁니다. 동사무소에 가서 필요한 서류를 발급받을 때, 그죠? 내가 클라이언트가 되고 공무원, 그 민원실에 있는 공무원분이 내가 요청한 것에 대해서, 그죠? 검색을 해서 response, request에 대한 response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때요? 그 서버, 서비스를 해주는 그 민원 담당 공무원께서, 자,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해서 그 검색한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response 해주죠. 맞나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 맞죠? 여러분들 3tier 개념 얘기했잖아요. 3tier. 그죠?
3tier 개념. 그래서 그 공무원 민원실에 대한 컨트롤러가 되고, 컨트롤러가 데이터베이스에 액세스 해가지고 정보를 가져와서 여러분들한테 return, response 해주는 겁니다. 그죠? 지금 뭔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학과 사무실. 여러분들이 클라이언트고 학교 조교 선생님이 서버입니다. 그죠? 컨트롤러의 서버를 가지고 서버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죠? 자, 클라이언트 서버 너무나 일상에서 너무나 많이 우리가 접하는 개념들입니다. 이것이 웹 개발에서 그대로 적용되고 있어요. 자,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자, 이거를 좀 우리가 좀 파헤쳐 보자는 거예요. 이제 이해됐죠? 클라이언트 서버. 자, 클라이언트 서버의 핵심 행위는 뭔가 하면 요청, 맞죠? 요청, request. 그 다음에 request 하면 뭐가 와야 돼요? 응답, response가 온다는 거예요. 그 요청을 하고 응답을 위해서 필요한 규칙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프로토콜. 자, 여러분들 조교 선생님하고 업무 뭔가를 요청을 할 때 어떤 언어를 쓰세요? 한국말을 쓰죠. 맞나요? 우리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땅에서는 request와 response를 할 때 한국어라는 프로토콜을 이용합니다. 맞죠? 만약에 내가 조교 선생님하고 대화할 때 중국말로 막 요청을 했을 때 서버는 이걸 응답을 못 해줍니다. 프로토콜이 아니니까. 지금 대화하는 프로토콜이 다르니까. 맞죠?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한국어로 우리가 이제 그 프로토콜이 되는 거예요. 프로토콜. 프로토콜이라고 하면 되게 어려운 말 같은데 규약, 약속입니다. 요청을 하고 응답을 받을 때 우리가 사용하는 약속. 예. 우리 웹 개발할 때 뭐예요? 웹 개발할 때 HTTP라는 프로토콜이 있죠. Hypertext Transfer Protocol. Hypertext. 링크를 가지는 문서. 하이퍼텍스트라고 하죠. 그 HTML 문서예요. 쉽게 얘기하면. 링크를 가지는 reference를 가진 문서를 전달하는데 필요한 약속. HTTP예요. 우리는 내가 request response 할 때 우리는 현실 세계에서는 한국말, 한국어라는 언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프로토콜이 돼가지고 request response가 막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만 웹에서는 어떻게 돼? request response 할 때는 HTTP라는 프로토콜 이용해서 request response가 일어나는 겁니다. 비교되죠?
지금 나는 현실 세계 이야기를 가지고 HTTP request response 서버 클라이언트 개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너무 쉽지 않아요? 그죠? 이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 내가 설명한 거 이해했으면요, 여러분도 이미 클라이언트 서버의 컨셉은 알고 있는 개념은. 이거를 우리는 이제 클라이언트 서버를 우리가 이제 어떻게 좀 기술적으로 프로그래밍으로 한번 눈으로 계속 확인하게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주제는 클라이언트 서버를 우리가 좀 이해를 했다면 두 번째 주제는 이 HTML, CSS, 자바스크립트의 작동 원리를 좀 알아야 됩니다. HTML, CSS, 자바스크립트의 작동 원리. 뭔가 이거 연관은 있는데, 그죠? 자, 지금 말한 세 가지 언어는요, 웹브라우저에서 작동을 해요. 자, 웹브라우저 안에 인터프리터가 있어가지고 HTML, CSS를 디스플레이 해주는 렌더링 엔진이 있어요. HTML 소스 코드는 우리가 보면 텍스트잖아요. HTML, CSS는 텍스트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인터프리터, 해석을 해서 웹브라우저에 예쁘게 보여주는 거죠. 맞죠? 맞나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HTML, CSS, 자바스크립트 language인데 브라우저 안에 컴파일러 또는 인터프리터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맞죠? 서버에서 전달된 거를 interpret 해석해서 렌더링 해주는 거죠. 보여주는 거죠. 자, 근데 HTML, CSS, 자바스크립트가 각각 역할이 달라요. 그거 다 아시죠? 자, HTML 역할이 뭐죠? 자, HTML은요, 정보를 표현하기 위한 구조를 만들어줘요. 구조. 정보를 담기 위한 구조, 틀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내 이력서에 필요한 정보를 표현하기 위한 틀을 만들어줍니다. HTML은요. 맞나요? 우리의 몸의 구조와 같아 보면 돼요. Structure. 우리 몸의 structure. 이런 거죠. 자, CSS는 뭔가 하면 이렇게 정보의 구조, 틀을 갖춰놨는데 여기에다가 색깔을 입혀주고 스타일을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쁘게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디자인. 자, 자바스크립트는 뭔가 하면요, 이 정보를 담기 위한 틀과 CSS, 스타일을 변경해주는 CSS를 컨트롤하는 역할을 해요. 컨트롤하는 역할. 컨트롤. 컨트롤이라는 말은 무서운 거예요. 정보의 틀을 막 변경할 수도 있고 스타일도 우리가 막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또는 JavaScript는 요즘에 그 적용 범위가 넓어지고 있는데 실제로 서버에 접속을 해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역할도 합니다. 데이터를 가져오는 역할도 합니다. 자, 그러면 내가 HTML, CSS, JavaScript 이렇게 세 가지 얘기했잖아요. HTML은 뭐? 정보를 담기 위한 structure, 구조를 만들어준다. CSS는 뭐? 그 구조에 색깔을 입혀준다. 스타일을 입혀준다는 거고, JavaScript는 뭔가 하면 이거 구조와 스타일을 컨트롤, 변경시킬 수 있는 마법사와 같은 액션을 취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가지고 사람한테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HTML은 마치 우리의 몸의 structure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Structure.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두 팔, 두 다리, 몸, 머리 하나, 귀 두 개, 코 이렇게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맞나요? HTML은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의 structure다, 몸의 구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CSS는 뭔가 하면 CSS는 마치 스타일 한 거예요. 똑같은 사람인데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액세서리를 하고 어떤 메이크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이미지가 달라집니다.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그 스타일 다르다 그러죠. 스타일. 스타일 다르잖아요. 똑같은 헤어지만은 어떤 사람은 길게 예쁘게 이제 칼라를 이렇게 염색을 한 사람이 있고, 그죠? 거기에다가 뭐 핀을 꽂을 수도 있고, 그죠? 또 헤어를 뭐 파마를 할 수도 있고, 스타일이 바뀌는 겁니다. CSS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예. 메이크업도 CSS의 역할이고, 그 정보 그 구조 자체는 못 건드리고 구조에 어떤 변화를 주는 역할이 CSS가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사람이 움직이고 막 행동하고 변화하고 액션을 취하고 변화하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내가 옷을 갈아입을 수도 있고 화장을 할 수도 있고 화장을 지울 수도 있고 공부도 할 수 있고 운동도 할 수 있고 하잖아요. 그 우리가 정신과 의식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을 통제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나요? 정신과 의식, 사고, 어? 컨트롤 해주는 거 아니에요. 우리 몸을. 자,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JavaScript라는 거예요. JavaScript. 비교됩니까? 자, 우리 몸의 구조, structure는 HTML이고, 이 스타일을 바꿔주는 역할은, 스타일은 껍데기, 보여주는 이런 변화, 표면적으로 보여주는 이런 스타일은 CSS가 변화를 시켜주는 거고, 우리의 생각과 사고, 이런 것들, 의식이 우리를 통제하잖아요. 그죠? 보이지 않지만 이 structure와 이 스타일을 변경해 주는 것들의 역할이 JavaScript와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참 이거 듣다 보니까 MVC 모델 또 얘기 나오잖아요. Model View Controller. 어? 그죠? Model View Controller. 그러니까 HTML, CSS, 자바스크립트하고 MVC하고 유사한 부분이 있어요. 어? 그거는 나중에 한번 또 비교해서 설명하는 때가 올 겁니다. 자, 두 번째 얘기했어요. 그죠? 첫 번째는 클라이언트 서버에 대한 개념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했고, 두 번째 주제는 HTML, CSS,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원리와 역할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주제는 뭔가 하면 서버에서 클라이언트가 서버로 전달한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법들을 이해해야 됩니다. 자, 클라이언트에서 정보를 줬어요. 어? 줬어요. 그러면 서버가 그걸 받았겠죠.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뭔가를 학적의 변경이 있을 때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신청서. 그죠? 저 뭐 휴학을 예정입니다. 뭐 이렇게 그런 예정, 어떤 변화가 있으면은 신청서를 작성하고 그것을 여러분들은 학과 조교 선생님한테 전달합니다. 클라이언트가 서버에게 정보를 전달하고요. 그 다음에 학과 조교 선생님은 어떠한 절차를 따라서 학교에 있는 데이터베이스에 여러분 레코드, 여러분들의 정보를 업데이트하게 됩니다. 맞나요? 맞죠? 이거 지금 여러분들 서버에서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조교 선생님하고 학교의 담당자의 학교 데이터베이스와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어떻게 되는가? 이거가 아주 중요한 주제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거 구현하잖아요, 실제로. 그죠? 자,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주제는 뭔가 하면 서버에서 클라이언트로부터 받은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대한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의 핵심은 뭔가 하면 SQL이에요. SQL. 네, SQL. SQL은 정말 중요한 언어입니다. SQL을 잘하게 되면 진짜 데이터 컨트롤이 너무 편하게 되고 개발의 효율성도 올라가게 됩니다. 네, 그죠? 그래서 서버하고 여러분들 그 학교 DB하고 데이터베이스 연결할 때 JDBC라는 거 배웠어요. JDBC. 그죠? 자바로 하면 JDBC였죠. Java Database Connectivity. JDBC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서버에서 웹 서버에서 DB와 연결을 해서 query를 주고받는 걸 우리 JDBC 아마 JSP Servlet 수업 시간 또는 데이터베이스 수업 시간에 JDBC를 이용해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언어하고 데이터베이스가 통신하는 것을 배웠을 겁니다.
이해됐죠? 요거 이해는 됐죠? 뭐 대략적으로 그 정도면 됩니다. 일단은 첫 번째 시간이니까. 자, 이러한 원리들을 여러분들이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술로 확인해 보는 겁니다. 예. 이러한 기본적인 개념의 이해가 없이 웹 응용 프로그램을 만든다는 게 그게 어렵습니다. 발전이 좀 느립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말한 세 가지 웹 개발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개념적으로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것들, 요거 우리가 이번 학기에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 또 한 가지 얘기할 게 있어요. 지금 자바스크립트 얘기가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전에 자바스크립트는 웹브라우저에서 동작하는 언어라고 했습니다. 맞나요? 웹브라우저에서 데이터 구조, data structure와 CSS를 통제하는, 컨트롤하는 용도로 우리가 사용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예전에는 그냥 클라이언트 언어였어요. 웹브라우저에서 작동하는 언어였어요. 근데 Node.js라는 언어가 탄생하면서 그 언어가 자바스크립트가 서버 영역까지 오게 된 겁니다. 서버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한 언어가 되었어요, 자바스크립트가. 그래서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이제 클라이언트 언어라고 생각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없게 된 거죠. 예. 마치 ASP, 뭐 .NET, PHP, JSP 뭐 이런 것처럼 이제 서버에서 request response를 처리해주는, request를 response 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언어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흐름을 볼 때 여러분들 앞으로 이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기초가 좀 필요하다. 앞으로 이 자바스크립트의 사용 범위가 점점 더 넓어질 것 같아요. 예, 점점 더 넓어질 것 같아요. 자바스크립트가 활용도가 넓어지고 그 중요도가 상당히 높아질 것 같아서 이번 학기에 자바스크립트 내용을 상당 부분 다룰 예정입니다. 예. 뭔 말 이해되죠? 자바스크립트. 왜냐? Node.js가 자바스크립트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Node.js를 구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Node.js를 하기 위해서는 자바스크립트. 그리고 자바스크립트 기초를 가지고 있으면 front-end 기술을 구현할 때도 도움이 되고 Node.js로 서버 프로그래밍 할 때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좀 정리 좀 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본 수업을 통해 가지고 이 웹 응용 프로그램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학습하게 될 거고요. 그 웹 브라우저에서 데이터 구조, 스타일, 그리고 이 데이터 구조와 스타일을 컨트롤하기 위한 언어, 그죠? HTML, CSS, 자바스크립트를 우리가 리뷰를 할 겁니다. 그 원리에 대해서. 그리고 Node.js의 핵심 언어인, 주요 언어인 자바스크립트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공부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이제 웹 응용 프로그램 개발에 있어서 필요한 개념들, 그리고 프론트단, 웹 브라우저를 우리가 프론트단이라고 하죠. 웹 브라우저에서 우리가 구현되는 기술들을 학습한 다음에 Node.js를 이용해서 간단한 서비스를 하나씩 만들어 볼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게 지금 한 학기 수업을 해보면 많은 분량이 안 돼요. 뭐 많이 수업을 해봐야 12주, 13주고, 또 여러분들 지금 이 capstone 디자인 과목이 지금 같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한 과목에 너무 많은 그 과제를 하거나 범위를 다룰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 위주로 수업 시간을 진행해 갈 것이고, 여러분들이 따라 해 가는 데는 무리 없는 과제들로 할 겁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하는 과정에 원리들을 좀 많이 익혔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15주 수업인데요. 지금 15주 수업이 끝나서도 여러분들이 현업으로 갔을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들 위주로 좀 그 개념들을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좀 수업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을 대략적으로 좀 이해가 됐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절반 이상 수업을 따라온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계속 이제 한 주 한 주 이제 우리가 실습도 할 것이고 또 개념들도 얘기할 것이고 그렇게 하면서 이번 학기 좀 해볼 예정입니다. 어쨌든 비대면 수업 하나의 참 우리에게 도전이기도 하고 또 이 수업을 통해서 또 다른 기회를 우리가 만들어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대면 수업에 우리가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 저하고 여러분들이 같이 노력해서 우리가 이 과목을 이끌어가면 한 학기가 지났을 때 서로서로 교수자나 학생이나 같이 성장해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우리 한번 같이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진행해 봅시다. 이렇게 영상을 또 이렇게 봐줘서 감사하고, 예, 이걸로 마치겠습니다.